자, 우리 사채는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금융상품? 금융부채? 그래서 우리 처음에 봤을 때 기업이 장기 자금 조달 목적으로 발행하는 부채다. 뭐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건데, 자, 보통 액면, 할인, 할증 이렇게 세 개의 발행 형태가 있어요. 실무에서는 뭐 다 액면 발행이지만 교과서에서는 할인 발행, 할증 발행 이런 것도 등장을 한다. 자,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 액면 이자율과 액면은 이제 사채 투자자가 나타나서 돈을 내죠. 돈을 내면 액면 이자율만큼 우리 회사는 액면 이자율만큼 매기 보통 뭐 3개월에 한 번인데 뭐 시험 문제에서는 보통 1년에 한 번 주는 걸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시장 이자율과 액면 이자율 같을 때 이렇게 액면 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뭐 이상적인 그런 시장에서. 그래서 우리가 뭐 사채를 발행한다고 치면 우리 교과서에서는 그냥 사채를 발행했다 그러면 현금 붕 생기고 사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죠. 근데 현실에서는 안 이렇고 이거는 뭐 좀 참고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투자를 유인하는 메시지가 필요한데 투자자들이 현금을 들고 나타나야 현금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냥 발행했다라고 해서 현금이 봉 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실전에서. 자, 그래서 투자를 유인하는 메시지가 필요한데 시장 이자율만큼 우리가 드릴 테니까 액면 이자율로 드릴 테니까 우리가 발행하는 사채에 투자하세요 라고 지금 이제 메시지를 날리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서는 뭐 실제로 이렇지. 시장 이자율을 막 본 다음에 이거에 맞게끔 액면 이자율을 정하죠. 그렇게 해서 액면 발행을 한다, 실무에선. 근데 교과서에서는 이런 할인이나 할증 발행 이런 것도 등장을 해요. 자, 이건 뭐냐면 액면이 100이라고 쳐볼게. 그래서 액면 나중에 지금 좀 싸게 90 내시면 이게 할인 발행이에요. 액면보다 낮은 금액으로 발행을 하는 거야. 그리고 투자자가 투자자한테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지. 원금보다 싸게, 자, 원금보다를 추가하세요. 원금보다 싸게 90을 내시고 그리고 만기에 비싼 액면 금액 100을 받아가세요. 자, 단 액면 이자는 시장 이자보다 좀 낮아요. 이런 거는 이제 강조를 안 하지. 이러면은 투자자가 그냥 투자 안 하고 갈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싼 금액 내고 만기에 비싼 액면 금액 받아가세요 라는 거다. 이런 경우에 할인 발행을 하는 거고, 이자율은 액면 이자율이 지금 좀 다소 낮게 주지. 투자자한테 가는 액면 이자율은. 그래서 시장 이자율이 예를 들어서 10%야. 10%고 액면 이자율은 한 5%밖에 안 주지. 근데 아니 그럼 여기 왜 투자해요? 시장 이자율 딴 데 투자하면 시장 이자율 10% 받는데 이 사채 투자하면 5%밖에 못 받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근데 일단 원금보다 싼 이 금액을 투자해서 만기에 액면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잖아, 투자자 입장에선. 뭐 이런 이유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고. 자, 할증 발행 같은 경우는 일단 비싼 액면 이자를 드리겠다, 이걸로 막 꼬시는 거지. 응? 시장 이자율이 현재 10% 동일하다고 봤는데 액면 이자율 우리 12% 주겠다. 우리 투자하면 12% 주겠다. 자, 이런 식으로 투자를 꼬시겠죠. 투자하시면 비싼 액면 이자 주겠다. 시장 이자율보다 더 많은 거 주겠다. 하지만 현재 내셔야 할 원금 110, 이거는 나중에 받을 액면 금액 100보다 높다. 할증 발행이니까. 요 뒤에 거는 강조를 안 하겠죠. 그럼 뭐야, 투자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 110 내는데 나중에 100밖에 안 돌려준다고? 장난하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반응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뒤에 거 같은 경우는 강조를 하지 않지만, 근데 팩트라는 거.
할증을 발행한다면 실제 적용되는 이런 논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우리 산식으로 좀 뜯어보면 할인 발행 같은 경우는 우리 미래에 지급할, 우리가 미래에 지급할 또는 뭐 수취할 현금 흐름이 예를 들어서 5%잖아요. 그럼 5%로 계속 이렇게 쭉 가. 뭐 3년짜리라고 치면은 5% 5% 3번. 그리고 나중에는 뭐 액면 100이라고 하면 5% 5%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거 시장 이자율로 할인을 하잖아. 10%로 1.1로 할인하고 여기는 1.1의 제곱으로 할인하고, 그러면은 딱 봐도 요 위에 적용되는 이자율이 밑에 거보다 더 낮죠. 그리고 이 할인율이 10%로 더 높으니까 100보다 낮은 무슨 뭐 90 이런 금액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게 지금 발행 금액이 되는 거고, 반면에 할증 발행은 밑에는 지금 10% 똑같은데 위에가 지금 12%야. 위에가 12%면은 할인하는 율이 더 낮으니까 액면 금액, 여기가 지금 액면 금액 100이라고 보면 100을 적용한다고 하면 12%를 10%로 나눈 거니까 위가 더 크죠. 그래서 100보다 더 큰 금액, 무슨 뭐 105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뭐 110이 될 수도 있고, 아, 110으로 봐야겠네. 우리 지금 예제를 110으로, 여기 110으로 상정을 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채 발행 금액이 이렇게 결정이 된다라는 거. 할인 발행할 때는 요 위에 5%가 적용되고 밑에 10% 시장 이자율이 적용되니까 할인율이 더 크잖아. 그래서 100 이하로 90으로 가는 거고, 반대로 할증 발행은 위가 12%고 밑에가 10%로 작어. 그러니까 발행 금액이 100보다 커지는 110으로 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또 이해를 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우리 사채 발행 회계 처리 보면 액면 발행하면 우리 액면이 100짜리야. 그럼 현금 100을 받고 사채 100 계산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할인 발행을 했어. 그럼 90만큼 받고 사채는 항상 액면 금액 이렇게 표시가 되고, 우리 평가 계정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돼서 사채 장부 금액은 100에서 10을 뺀 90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할증 발행하면 110을 받죠. 근데 사채는 100으로 고정돼 있고 할증 발행 차금이 10 돼서 요거는 이제 장부 금액에, 사채 장부 금액에 이제 가산이 되는 거지. 사채 장부 금액은 100에다가 할증 발행 차금 더한 거 10이 된다. 자, 그래서 사채 발행비가 근데 있어. 이런 거는 발행 시점에 발행가액에서 직접 차감한다. 그래서 여기서 발행가액에서 차감하는 거니까 우리 액면 발행을 했어. 근데 5만큼 현금 우리 뭐 사채 발행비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사채 발행 차금, 할인 발행 차금, 할인, 그러니까 인이라고 쓸게요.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5 이렇게 잡히고, 현금 우리 나간 거니까 현금 어차피 네팅 치면 이게 95가 되겠죠. 뭐 얘는 사라질 테고, 그렇게 되면 장부 금액이 95로 낮아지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발행비를 할인 차금에 더해준다는 게 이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현금이 5만큼 나갔으면 이게 85가 되겠지. 여기 현금이 5만큼 나갔으니까 요거를 지우면 85가 되고, 그리고 할인 발행 차금 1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액면 및 할인 발행 같은 경우에는 사채 발행비를 할인 발행 차금에 더해준다라는 거, 10이 15가 되고 제로가 5가 된다라는 거, 이 뜻이에요. 그리고 할증 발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현금 5만큼 냈으니까 여기 지금 이거 5만큼 줄어들고, 그리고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얘가 5만큼 날라가겠죠. 현금이 나가고 현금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양쪽에서 다 5만큼 빼줘. 그럼 얘는 105가 되고 여기도 5만큼 빼주니까 얘는 5가 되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다. 저 밑에 내용은 이 얘기예요. 발행비가 발생했을 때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그리고 유효이자율법 상각을 보시면 우리 이걸 이야기 앞서서 요 밑에 삼각표를 한번 봐볼게요. 할인 발행했어. 우리가 지금 액면 이자율은 10%밖에 안 주고 시장 이자율, 유효이자율이 12%야. 이렇게 되면 우리 3년짜리고 1월 1일에 액면 100만원의 사채를 이렇게 발행했어. 95만 얼마에. 자, 만기 3년 말이고. 그러면 우리 유효이자율법에 따라서 상각하는 이 표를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산식을 해보면 이게 이 951, 963이 어떻게 정해졌냐면, 자, 1년 후에 100만원짜리니까, 1년 후에 100만원이 아니고 액면이자율 10%죠. 그럼 우리가 1년 후에 10만원 주고 2년 뒤에 또 10만원 주고 3년 뒤에는 10만원 플러스 100만원. 자, 요거 얼굴 가리니까. 자, 원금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겠죠. 현금흐름이 이렇게 나오겠지. 10%를 100만원에 대해서 10% 적용한 현금흐름입니다. 근데 유효이자율이 12%니까 이걸 1.12, 1.12, 그리고 1.12 제곱, 1.12 제곱, 그리고 3년도에는 1.12 3제곱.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 현재 가치를 구할 수 있겠죠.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막상 계산해보면 쌀쭉 계산기 뭐 이 정도까지 알아야 되나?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걸 계산해보면, 자, 잠깐 해볼게요. 자, 이거를 막상 계산해보면은 이 금액이 나와요. 이게 지금 이론적인 어떤 공정가치라고 볼 수 있지. 액면 10% 주고 시장이자율 12%를 땡겼더니 요 금액이 지금 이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다 라고 해서 이렇게 발행을 하면, 이걸 유효이자율법에 의해서 이 장부금액부터 시작을 해서 결과적으로 만기 100만원까지 가야 돼. 그래서 유효이자율 12% 곱하면 액면이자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우리 사채 장부금액이 요만큼 조금씩 증가하죠. 유효이자에서 액면이자를 뺀 거야. 유에서 액을 뺐다. 그래서 이만큼 증가하니까 증가한 걸 여기다 얹어준 거야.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할인 발행을 했을 때 어차피 금액이 95만원 이렇게 좀 낮은 금액에서 시작할 수밖에, 뭐 시작하죠. 이게 할인 발행의 정의니까. 근데 유효이자는 기초 장부금액에다가 유효이자율을 곱한 거야. 그리고 액면이자를 빼면 상가액이 나오는데, 이 상가액을 장부금액에 찔끔찔끔 더해주면서 결국 기말에 최종 만기에 가면 100만원에 근접하게 되는 거죠. 100만원까지 가는 거지. 그럼 장부금액이 계속해서 높아지니까 우리 유효이자는 기초장부금액에 유효이자 U를 곱한 거니까 이 유효이자는 지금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장부금액이 계속해서 커지니까. 그죠? 그래서 유효이자는 장부금액이 커지니까 유효이자율도 커지는 거고, 액면이자는 고정. 그리고 계속 커지는 거에서 액면이자를 뺀 이 상가액은 이것도 같이 증가를 하는 거지. 유효이자 증가. 장부금액도 시간이 갈수록 계속 증가. 자, 할인 발행을 했으니까 사채 장부금액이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고, 장부금액에다가 유효이자율을 곱한 게 유효이자니까 유효이자율도 증가를 할 수밖에 증가를 하는 거다. 그리고 유효이자에서 액면이자 뺀 게 상가액이니까 상가액도 증가를 한다. 자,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게 지금 여기 나온 거예요. 할인 발행했을 때 사채 장부금액은 시간이 갈수록 증가를 하죠. 이거 지금 잘 봐. 증가를 하고, 유효이자는 기초장부금액에다가 유효이자 율 곱한 거니까 이것도 같이 증가하고, 액면이자는 일정해 항상. 그러면 상가액이 우리 유효이자에서 액면이자를 뺀 거니까 이것도 증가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지금 이해가 돼야 되고, 그리고 할증 발행 우리 보실게요. 할증 발행 상각표를 보시면 액면 100만원 사채를 뭐 105만원 요 정도에 발행했다. 이게 보니까 액면 이자율은 10%인데 시장 이자율이 8%야.
그 높은 액면이자율을 준다고 해서 투자자들을 꼬셔가지고 이렇게 발행을 한 거죠. 그럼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구해보면 우리 여기 할인 발행이랑 비교했을 때, 자, 어차피 지금 분자는 똑같죠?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보면, 자, 100, 100, 110 이렇게 되겠죠. 이자, 이자, 이자 플러스 원금 이렇게 되고, 이게 10% 적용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근데 유효이자율 8%로 할인하면 1.08 제곱, 1.08 3제곱. 자, 해서 이런 식으로 이게 시장 이자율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로 땡겨와. 그러면 이게 이 금액이 나올 거예요. 그죠? 요 금액이 나온다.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로 땡겼으니까 요 금액에 이제 발행을 하는 거지. 그럼 투자자들이 액면 100보다 더 많은 105를 냈어. 105를 냈고, 유효이자율은 항상 유효이자율 8%니까 여기도 이제 상가액을 어떻게 구하냐면 항상 기초장부 금액에다가 유효이자율 8%를 곱해. 그럼 84,000 얼마가 나오는데 액면이자는 우리는 항상 10만원을 주잖아요. 그래서 유효이자에서 액면이자 뺀 거만큼을 계속해서 줄여나가는 거지. 결과적으로 우리 액면 100까지 가야 되니까. 그래서 상각액은, 근데 이거 부호를 마이너스로 하면 좀 금액이 지저분해 보이니까 상각액을 액면이자에서 유효이자를 빼는 걸로 이렇게 수식을 약간 변형한 거지. 뭐 여기랑 동일한 논리라면 상각액도 뭐 유효이자에서 액면이자 빼면 되는데 마이너스 그런 금액이 나오겠죠. 근데 절대값으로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상각액 산식을 액면이자에서 유효이자를 뺀 걸로 이렇게 바꾼 거다. 그래서 상각액 자체가 이렇게 절대 금액으로 나오죠. 자, 근데 보면 우리 할증 발행 같은 경우는 105만원에서 시작해서 결과적으로 장부금액이 계속해서 낮아지잖아. 감소를 하죠. 105, 103, 101 결과적으로 100만원까지 가야 되니까. 그럼 계속해서 낮아지는 데다가 유효이자, 일정한 유효이자율을 곱하면 이 유효이자도 지금 낮아지고 있잖아. 보이시죠? 얘도 지금 유효이자도 감소하고 있고 장부금액이 감소하니까. 그리고 액면이자 얘는 그냥 항상 불변이고, 상가액 같은 경우는 액면이자에서 유효이자를 뺐으니까 우리 감소하고 있는 금액에서 고정 금액을 빼줘. 그러면 상가액의 절대 금액은 계속 높아지는 거죠. 지금 높아지고 있잖아. 자, 그래서 지금 유효이자 장부 금액이 계속 낮아지니까 유효이자액도 계속해서 낮아지고, 계속 낮아지는 금액에 계속 동일한 금액을 빼면 이 절대 금액, 액면이자에서 유효이자를 뺀 거, 유효이자를 뺐는데 유효이자를 빼니까 낮아지는 금액을 빼면 이 상가액이 늘어나죠. 지금 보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상가액은 항상 증가를 한다. 할인 발행이든 할증 발행이든 이 정도 상가액은 항상 증가한다. 이거는 좀 꼭 외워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근데 할증 발행에 있어서 사채 장부 금액은 우리 105만원 시작해서 100만원을 계속해서 감소하죠. 감소하는 금액에다 유효이자율 때리면 계속해서 유효이자율이 일정하니까 유효이자액은 계속해서 감소할 수밖에 없고 장부 금액이랑 같이 항상 따라다니지. 그리고 액면이자는 항상 일정하고. 자, 그래서 유효이자는 총이자 비용이고 전기말 장부금액, 기초장부가액에서 유효이자율을 곱한 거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그리고 상각액, 이거는 할인 발행이든 할증 발행이든 항상 증가한다는 거. 자, 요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금 한번 좀 어렵게 이해를 해놓으면 그래도 문제는 어렵지 않을 거다. 자, 보시면 자, 사채 발행 관련 옳은 게 뭐냐? 할인 발행했을 때 액면 이자는 동일하다. 액면 이자는 무조건 뭐 항상 동일하죠. 할인 발행했을 때랑은 관련이 없는데. 그래서 뭐 얘는 그냥 세모로 볼게요. 딴 게 좀 아리까리한데 뭐 맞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 일단 얘는 좀 홀드 시켜놓고, 할증 발행했을 때 매년 유효이자는 증가한다. 할증 발행하면 장부금액이 계속해서 감소하니까 유효이자도 같이 감소하죠. 그래서 얘 지금 틀렸고, 발행가액에서 사채 발행비를 차감하지 않고 사채 차감 계정으로 처리한다. 얘는 뭐 무슨 말이야? 우리 사채 뭐 발행할 때 사채 발행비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발행가액에서 차감하는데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처리를 하잖아요. 사채, 그럼 그게 사채 차감 계정인데? 근데 이게 할증 발행이면 좀 문제가 되겠구나. 우리가 이게 액면 발행이나 할인 발행이면 사채 발행비 차감하는 거나 사채 차감 계정으로 처리하는 거나 그게 그 말이죠. 근데 우리 할증 발행하는 거 봐볼게. 할증 발행했을 때 우리 여기 같은 경우는 난 110에 발행했어. 그럼 사채 100, 사채 할증 발행 차금 10 이렇게 잡히죠. 근데 여기서 사채 발행비가 5만큼 발생했다고 치면 사채 뭐야? 사채 차감 계정으로 처리한 게 아니라 발행가액에서 차감하는 거니까 요 10에서 5만큼 날린다라는 거죠. 현금 5 날리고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요 보기에서 나온 것처럼 뭐 사채 차감 계정으로 처리한다. 그러면 사채 뭐 할인 발행 차금 해가지고 5 잡고 현금 5 날리고 뭐 이렇게 처리 안 하잖아. 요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는 게 이 뜻이에요. 할증 발행 차금 5만큼 날려준다는 거지. 자, 그래서 뭐 말을 좀 이렇게 교묘하게 써놨는데, 일단 발행비가 발생하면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라는 거. 사채 차감 계정으로 처리하는 거는 이제 액면 발행이랑 할인 발행에선 맞는데 이거 할증 발행에서는 틀린 얘기다. 그리고 할인 발행 또는 할증 발행 할 때 사채 뭐 발행 차금 상각액 또 이제 환입액이라고도 하죠. 그만큼 감소하니까 우리 할증 발행했을 때는. 근데 요 금액은 우리 상가액은 매년 증가하는 게 맞죠. 위에 살펴봤듯이. 자, 그래서 1번이 그나마 맞는 내용이다. 사실 뭐 할인 발행했던 할증 발행했던 액면 이자는 뭐 항상 동일하죠. 자, 그래서 뭐 말을 좀 약간 이상한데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사채에 대한 설명 올바른 게 뭐냐? 유효이자법 적용할 때 할인 발행했을 때 사채 장부 금액은 매년 감소한다. 뭐야? 매년 증가하죠. 우리 100짜리를 95에 발행했으니까 사채 장부 금액은 95, 96, 97 계속해서 증가하는 거잖아. 그렇게 되고 틀리고, 할인 발행 상가액은 매년 증가하죠. 상가액은 매년 증가해. 그래서 얘 틀렸고, 사채 할증 발행 상가액 얘는 매년 증가한다. 맞는 얘기죠. 할인을 했던 할증을 했던 이 상가액은 매년 증가하는 거야. 그리고 할증 발행했을 때 사채 이자, 즉 유효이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효이자는 매년 증가한다. 할증 발행했을 때는 장부금액이 계속해서 감소하니까 장부금액이 감소하는 것과 비례해서 사채 이자도 감소를 하죠. 자, 그래서 3번이 맞는 내용이고, 자, 사채에 대한 설명 틀린 게 뭐냐? 사채 발행 비용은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한다. 아니죠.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라고 했지. 그래서 1번 얘가 지금 확실히 틀린 것으로 보이고, 할인 발행 차금 유효이자법 생각하고 금액을 사채에 이자에 포함한다. 그쵸? 우리 지금 삼각표를 보면 우리 지금 유효이자로 된 금액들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전체가 이자 비용으로 잡히는 거예요. 이자 비용으로 잡히고 우리 액면이자 뭐 10만원 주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사채 금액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거니까 사채 할인 차금, 할인 발행 차금이 조금씩 없어지면서 그만큼 장부 금액이 늘어나는 거지. 그래서 요 상각액도 다 이자 비용에 포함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얘도 맞는 얘기고, 할인 발행 차금, 할증 발행 차금, 유효이자법에 따라 상각한다. 뭐 당연히 맞는 얘기고, 시장 이자율이 액면 이자율보다 크다면 사채는 할인 발행된다. 우리 직관적으로 봤을 때 시장 이자율이 10%야. 액면 이자율이 5%밖에 안 돼. 그러면 이거 땡기면 100보다 더 낮은 금액이 나오겠죠? 그럼 할인 발행이 되겠지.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고, 또는 시장 이자율이 10%인데 액면 이자율이 5%야. 그러면 투자자들이 액면 발행하면 투자자들이 안 오겠죠? 시장에서 투자하면 10% 먹는데 왜 5%밖에 못 먹는데 투자하겠어. 그러니까 할인 발행을 해줘야 투자자들이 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맞는 얘기다. 자, 그래서 답은 뭐 쉽게 고를 수 있었고, 평가 계정에서 사채에서 차감하여 표시하는 것은, 사채에서 차감돼서 표시하는 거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되겠죠? 사채 100이 있으면 우리가 현금 90을 받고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했어. 그러면 나중에 재무상태표에서는 사채 100 하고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인으로 쓸게요. 인으로 쓰면 이게 지금 10 이렇게 해서 뭐 장부금액 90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그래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얘가 사채에서 차감해서 표시하는 거다. 그리고 사채에 대한 설명 틀린 거 뭐냐? 할인 발행인 경우 사채 이자는 매년 감소한다. 우리 할인 발행했으면 장부금액이 95에서 96, 97, 98, 100까지 계속 늘어나죠. 그럼 그에 따른 유효이자, 즉 사채 이자도 매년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틀린 것으로 보이고, 할증 발행 차금은 사채 액면가액에서 더하는 형식으로 기재하죠. 우리 110, 100짜리 액면이 100인데 110에 발행했어. 그럼 할증 발행 차금, 증 발행 차금이 10 생기고, 사채 액면 우리 재무상태표 표시할 때 사채가 100 표시되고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얘 10 이렇게 더해주는 식으로 표시해서 장부금액은 110이 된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맞는 얘기고, 할증 발행 차금 상가액은 항상 증가하죠. 할인 발행 차금에서도 상가액은 매년 증가해. 그래서 둘 다 맞는 얘기다. 우리 위에 표에서 봤죠. 자, 옳지 않은 거 뭐냐? 사채란 채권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이다. 그죠? 투자자들을 모집하면 이 사람들이 돈을 내면 투자자 또는 뭐 채권자가 되는 거지. 돈 이제 받을 권리가 생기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사채 발행 관련 직접 발생한 사채 발행 수수료 같은 거는 발행가액에서 직접 차감을 한다. 즉 할인 또는 액면 발행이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에 얹어주는 거고, 할증 발행 같은 경우는 요 오른쪽에 있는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여기에서 빼줘야 되는 거다. 이게 그 뜻이고, 자, 그래서 얘도 맞는 얘기죠. 자, 할인 발행 차금, 할증 발행 차금 유효이자법에 따라 상각한다. 이거 뭐 당연히 맞는 얘기고, 그리고 시장 이자율이 액면 이자율이 더 크다면 사채는 할증 발행된다. 이게 뭐야? 시장 이자율이 10%, 10%로 할인이 되겠죠? 1 플러스 10% 이렇게 할인이 되고, 액면 이자율이 근데 5%야. 그래서 이거 미래로 된 걸 땡기면 어떻게 되겠어? 100보다 낮은 금액이 나오고 할인 발행 되겠죠? 그래서 4번이 확실히 좀 틀렸지. 또는 우리 시장 이자율 20%고 액면 이자율이 5%야. 그럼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투자하면 10% 먹는데 액면이 지금 5%밖에 안 되면 여기 투자하려면 할인 발행을 해야 그나마 오겠죠. 할증 발행까지 하면 뭐 당연히 안 오겠지. 말이 안 돼 이거. 자, 그래서 4번이 답이 된다. 자, 그리고 사채에 대한 설명 틀린 게 뭐냐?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가액이 매년 감소한다. 일단 보자마자 틀린 게 느낌이 알죠? 보자마자 틀렸지. 그리고 할인 발행 차금은 액면가에서 차감한 형식으로 기재한다. 오케이. 그리고 발행 비용은 발행가액 차감한다. 얘도 맞고, 그리고 유효이자법 생각하고 할인 발행 차금은 그리고 금액을 사채 이자에 포함한다. 할인 발행 차금 우리 상각표 다시 보시면 요거였죠. 아까 설명드렸죠. 요 상각액도 이 이자 비용 여기에 다 포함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실무 기출문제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자금 조달을 위해서 액면 800이고 3년 만기다. 이 사채를 발행했다. 845에. 그리고 납입금은 돈은 당좌예금 계좌로 입금했으니까 당좌계좌 늘어나죠. 845 늘어나고, 사채 발행했을 때 액면이 8이래. 800만원. 8이면 우리 좀 할증 발행한 거죠. 그러면 이 45만원만큼은 증발행차금. 우리 그 문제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회계처리 손으로 살짝 써보고 그리고 프로그램에 입력할게요. 자, 그리고 액면금액 5천인데 만기 3년인 이걸 4,900에 발행했다. 그러면은 할인 발행한 거죠. 대금 보통예금 했으니까 보통예금 4,900 들어오고, 할인 발행했으니까 할인 발행 차금이 들어오겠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고, 사채는 액면 금액으로 표시가 되니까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자, 3번 보시면 뭐 자금 조달을 위한 발행한 사채 액면 금액 있는데 이게 조기 상환됐어. 액면이 1,000만 원이고 장부금액도 1,000만 원이니까 이거 뭐 액면 발행된 거죠. 그래서 사채가 지금 오른쪽 부채로 잡혀 있었을 텐데 이게 조기 상환됐대. 그럼 사채가 이렇게 왼쪽으로 없어지겠죠. 그리고 980만 원이 지급이 됐어. 보통예금 980 없어지고 뭐 장부금액보다 더 적은 금액 줬으니까 상환 이익이 발생하겠죠. 사채 상환 이익 그래서 20만 원 이렇게 발생을 한다. 자, 이렇게 보면 되고, 다음 거 보시면 사채 1,000만 원인 당좌수표를, 이거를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980에 만기 전 매입 상환했다. 근데 자, 이것만 보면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매입 상환했다라고 하면 당좌예금을 건드니까 당좌예금 980을 줬다라는 거잖아. 그리고 사채 액면은 1,000만 원 이렇게 줄여줘야죠. 근데 사채 할인 발행 차금 미상각 잔액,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어디 잡혀 있어? 왼쪽에 잡혀 있잖아. 우리 사채가 오른쪽에 잡혀 있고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왼쪽에 잡혀 있을 거잖아요. 왼쪽에 잡혀 있던 걸 지금 상환했으니까 오른쪽으로 없애줘야겠지. 이런 식으로 25만 원을 없애줘야겠죠. 그럼 어차피 지금 장부금액이, 사채 장부금액이 1,000만 원에서 25만 원 뺀 975만 원이었던 거죠. 975만 원인데 우리가 돈을 더 줬으니까, 980이란 돈을 줬으니까 상환 손실이 0.5만 원, 이렇게 5만 원만큼 발생을 할 거예요. 자, 이래야 왼쪽 오른쪽이 맞죠? 자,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거 보시면 사채를 발행했어. 근데 발행가액이 950이니까 할인 발행했네? 그럼 보통예금 잡고 950 되고 할인 발행 차금이 50만원 잡히겠죠? 50만원 잡히고 사채는 1,000만원. 자, 요렇게 뭐 후딱 되는 거고. 자, 다음 거 보시면 발행가액이 액면이 2,000인데 발행이 2,200이래. 아, 할증 발행했네. 근데 돈은 보통예금에 입금됐어. 그럼 2200 이렇게 돈이 들어오고 사채 액면금액으로 표시가 되니까 2000 이렇게 잡히고 할증 발행차금에서 이렇게 200이 계산이 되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팍팍팍팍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 일반전표 입력 가서 회계처리 입력해 볼게요. 12월 2일 가서, 자, 당좌예금 3, 당좌예금 이거 845죠.
그리고 차변, 대변, 차변 했으니까 4, 대변, 사채, 사채는 액면금액 800이니까 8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4 할증 정도 쳐볼게요. 그럼 할증 발행 차금 이렇게 뜨죠? 얘로 엔터를 때리면 45만원이 들어간다. 자, 이렇게 되고 다음 분개 보시면 11월 1129, 아이고 1129. 자, 우리 보통 예금 3 잡아주고 보통, 자, 우리 이미 뭐 분개는 이렇게 해놨으니까 우리 지금 메모해 놓은 것만 보고서 가볍게 프로그램에 입력만 해줄게요. 4900 사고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3 할인 발행 차금이죠. 할인 쳐볼게. 근데 이렇게 되면 할인이 너무 많이 뜬다. 그러니까 사채 할인 이렇게 치면 사채 할인 발행 차금 뜨죠. 그래서 얘를 엔터 쳐주고 얘는 100만원, 그리고 4 대변 4 사채 하면 사채 그냥 이렇게 뜨죠. 사채. 근데 혹시 또 이상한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메뉴판에서 보면, 자, 사채 저기 계정이 요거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안심하고 엔터를 때리면 된다. 자, 이렇게 처리했고 우리 12월 12일 거 가보면 1212, 이건 자, 왼쪽 사채 없애는 거죠. 사채 없애고 1000만원 매입 상환했으니까, 조기 상환했으니까, 그러면서 보통 예금을 줬으니까 4 보통 금액은 980, 오른쪽으로 좀 가서 980 이렇게 넣어주고 사채 상환이익이 나와줘야죠. 그래서 이익을 잡는데 4 하고 상환 정도 칠게. 그럼 사채 상환이익 이렇게 뜨죠. 그래서 키워드를 쳐서 검색을 해도 이렇게 빠르게 검색을 할 수 있다. 풀 계정명을 칠 필요가 없어. 자, 이렇게 되고 다음 거 보시면 9월 3일 0903. 그래서 왼쪽부터 먼저 쳐줄게요. 3 사채 1000만원 10 플러스 플러스 하고, 실전에서는 상환 손실, 사채 상환 손실 우리 뭐 이미 다 이렇게 했었으니까 여기서는 좀 간편하게 이거 보고 베끼는 느낌으로 3 차변에서 사채 상환 손실이죠. 상환 치면 사채 상환 손실 해서 이거 금액 5만원, 5만원을 이렇게 잡고, 그리고 당좌예금 줄이는 거 4 당좌예금 그래서 금액을 이거 980 줄여줘야죠. 980 이렇게 줄여주고, 그리고 우리 할인 발행 차금 미상각자 안에 있던 거 없애버리는 거니까 4 할인 발 정도 치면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뜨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 마무리 지으면 된다. 다음 거 10월 25일 1025. 그래서 1025 보면 3 보통예금 보통 치고 950. 자, 950이고 우리 할인 발행 차금이었죠. 할인 3 할인 발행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뜨고 50이었으니까 50 넣고, 그리고 4 사채 하면 1000만원 이렇게 입력하면 된다. 자, 6번 가서 1101 하고 3 보통 예금해서 금액은 2200 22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4 사채 해서 금액은 2000이니까 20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할증 발행 차금이니까 4 할증 치면 할증 발행 차금 이렇게 뜨죠. 그래서 엔터 치면 금액 200도 알아서 꽂혀서 들어가고, 자, 뭐 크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살짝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외울 거 우리 상각액은 항상 증가한다 라는 거 정도만 외우고 나머지는 이해를 해놓으면 뭐 별로 어려울 게 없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사채 부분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